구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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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이 아니라 나는 것 같다. 구름을 밟는 듯 편안함의 절정. 백세건강 신발 구름이. 무겁고 덜거덕거리고 미끌미끌 저런 넘어지는 낙상 위험까지? No! 쓱 신기만 하세요. 구름이는 발을 완전히 밀착해 감싸는 봉제선 없는 고기능성 통몰드 디자인. 빈틈 전혀 없이 완전 밀착돼 걸을 때 건들거림 없고 심지어 뛰어도 벗겨짐 없는 신기한 초밀착형. 무릎, 허리 아픈 신발도 잊으세요. 무려 삼 점 팔 센티미터의 충격 흡수창으로 걸을 때마다 체중 분산. 발 뒤꿈치부터 앞꿈치까지 발바닥 근육 전체 사용해 운동 효과 up! 보세요. 떨림과 충격을 잡아주는 놀라운 충격 흡수 소재. 쓱 신고 실내에서도 실외에서도 걸음걸음 발도 무릎도 허리도 편하게. 신개념 백세건강 신발 구름이.
야, 신은 듯 안 신은 듯 날아갈 것처럼 가볍고 편한 구름이. 여름에 샌들 신긴 무겁고 슬리퍼는 건들거려서 넘어지기 십상이죠? 이젠 구름이 신으세요. 발에 착 밀착돼서 들뜸 없고 벗겨짐이나 넘어짐 염려 적고요. 실내에서 신으시면 층간소음 염려도 없습니다. 또 충격 흡수력이 뛰어나서 아무리 걸어도 무릎, 허리에 무리가 적고 편안하게. 야, 대박이죠?
가벼움의 절정. 풍선을 매달면 날아오르는 구름이. 물에 띄우면 가볍게 뜨는 구름이. 실내에서는 층간 소음 염려 없이 걸음걸음 소음 없는 구름이. 바닥 미끄럼 완화 입체 바닥. 경사진 곳도 잘 미끄러지지 않고 물을 흘려도 미끌리지 않는 놀라움. 물가 계곡에서도 good! 무난한 블랙 그레이와 산뜻 세련 옐로우와 핑크까지 의상 따라 맞춤 패셔너블 스타일.
발에 꼭 맞춤처럼 잘 맞아서 건들거리지도 않고 너무너무 편해.
쭉쭉 잡아당겨도 찢어짐 염려 NO! 달걀도 깨지지 않는 놀라운 충격 흡수력. 공원 등 산책 가고 마트 갈 때 충격 분산. 내 무릎 지켜주는 구름이.
쓱 신고 벗기도 편하고 얼마나 푹신한지 하나도 다리가 안 아파. 아, 너무 편해.
커피 흘려도 쓱쓱 닦으면 끝! 찢어지고 건들거리는 슬리퍼 대신 내 발에 맞춤 핏되는 구름이. 이런 가격은 진짜 처음이다. 백세 건강 신발 구름이. 블랙, 그레이, 핑크, 옐로우. 무려 무려 네 켤레. 네 켤레를 다 이만 구천구백 원. 일단 사이즈만 선택하세요.
두 개는 집에서 신고 두 개는 외출할 때 신어요. 네 세트라 정말 좋아요.
실내에서 하나, 실외에서 하나 신고 부부가 함께, 사 인 가족 함께, 한 세트는 우리 집, 한 세트는 부모님 댁. 네 켤레 이만 구천구백 원인데 택배비까지 백 퍼센트 무료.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박음질 전혀 없습니다. 통물도 돼요. 발등, 발바닥 전체 꼭 맞춤처럼 잘 맞는 구름이. 관절, 허리 안 좋은 분들 오래 신고 걸어도 전혀 무리 없고요. 실내에서 신으시면 층간소음 염려도 없습니다. 찢어지고 건들거리는 슬리퍼와 달리 미끄러짐, 찢어짐 염려 적고 튼튼한 구름이. 무려 네 켤레가 이 가격? 야, 실내, 실외 어디서든 백세 건강 신발 구름이 하세요.
쓱 신기만 하세요. 구름이는 발을 완전히 밀착해 감싸는 봉제선 없는 고기능성 통몰드 디자인. 빈틈 전혀 없이 완전 밀착돼 걸을 때 건들거림 없고 심지어 뛰어도 벗겨짐 없는 신기한 초밀착형. 무려 삼 점 팔 센티미터의 충격 흡수창으로 걸을 때마다 체중 분산. 발 뒤꿈치부터 앞꿈치까지 발바닥 근육 전체 사용해 운동 효과 up! 보십시오. 놀라울 만큼 확실하고 강한 충격 흡수 효과.
한 켤레는 사무실에서 신고 한 켤레는 집에 두고 신고 있는데요. 너무 편합니다. 진짜 구름 밟는 것 같아요.
풍선도 날아갈 정도의 가벼움. 입체 바닥 설계로 미끄러짐 없이 편하게 걷고 뛰고 계단도 척척. 어르신께 더욱 좋은 구름이. 시크한 블랙, 무난한 그레이, 기분 전환 옐로우, 산뜻한 핑크. 네 가지 컬러를 다 누리는 즐거움.
안 신은 것 같이 가볍고 미끌거림도 없고 난 맨날 이것만 신고 다녀.
찢어지기 쉬운 슬리퍼 대신 착 붙고 발편한 구름이. 무릎, 허리 힘든 어르신도 충격 분산 뛰어난 구름이. 무거운 신발 괴로웠던 분도 구름이로 날 것처럼 가볍게. 실외, 실내 어디서나 발, 무릎, 허리 건강 위해 구름이. 이런 가격은 진짜 처음이다. 백세 건강 신발 구름이. 블랙, 그레이, 핑크, 옐로우. 무려 무려 네 켤레. 네 켤레를 다 이만 구천구백 원. 택배비까지 백 퍼센트 무료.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